세상에 드러나서는 안 될 이름, 세 글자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사십 년 동안 그림자처럼 움직이며 기록에도 뉴스에도 존재하지 않던 남자. 국가가 위험할 때만 호출되는 대통령조차 그를 마지막 카드로 생각했던 능력남. 그의 정체가 공개된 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밤의 선택 때문이었습니다. 불법적인 명령에 저항한 그는 실패로 끝난 계엄 시도 속에서 유일하게 맞선 불법 명령의 저항자이자 지금은 가장 중요한 증언자로 세상에 등판했습니다. 묵묵히 숨어서 자신의 임무를 수행하던 블랙요원. 그런 그가 어떻게 세상 한가운데로 걸어 나왔을까요? 지금부터 그가 거부할 최후의 임무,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그의 싸움을 살펴봅니다. 세상에 드러난 이름 홍장원, 방첩사, 국군정보사, 경찰정보라인까지 쟁쟁한 모든 기관을 건너뛰고 그 어렵고 위험한 명령이 왜 하필 그에게 향했을까요? 그 이유는 그와 같은 요원이 대한민국에 오직 한 명뿐이기 때문입니다.
Best of best죠. 칠, 팔 년 정도에 한 명씩 나오는데요.
어떤 사람이에요? 눈에 확 띄는 사람이?
네, 아, 죽지만 않으면 저거 부소장 되겠다.
서울대 합격증을 찢어버리고 육사 사십삼 기로 입학, 화랑상을 받은 전설의 생도로 스스로 지옥행을 택한 남자. 칠공칠 특임단에서는 다섯 명을 일 분 안에 제압하는 실전형 전투요원으로 말 그대로 K 인간병기였습니다.
부승찬 의원하고 홍장원 차장하고 일 대일로 붙으면 누가 이겨요?
홍장원 차장이 이기죠.
정말?
네. 실제로 홍장원 차장은 인간 병기죠.
아, 그 정도예요?
아, 그럼요. 거기 함부로 그 변호사들 말 조심해야 돼요.
네.
그냥 법리대로만 해야지 막 감정이 섞여갖고 그 건들면 안 돼요. 그 홍장원 차장은 제가 그 하위 한 십, 십 레벨이라 최고 등급이죠.
음. 레벨로 정말?
예. 그 중간에 뭐 특전사 뭐 이제 전문 요원들 있잖아요. 우리 요원들. 홍장원 차장은요, 사람들이 몰라서 그래요.
생긴 것이 그렇게 안 생겼잖아요.
몰라서.
훈하게 생겨가지고.
근데 거기는 생사를 넘나드는 사람이었죠.
아니, 의원님은 귀가 너무 깨끗해요. 만두귀시잖아. 응.
아, 저랑 수준이 다르세요. <laughs> 블랙요원은 좀 다릅니다.
국가를 위해 전사하고 싶다. 그는 이렇게 말하며 국정원의 문을 두드립니다.
홍 차장이 굉장히 특이해서 제가 저 입사 때부터 굉장히 인사팀에서는 좀 또라이 아니야? 이렇게.
왜요?
공칠 중대장 출신입니다.
어.
육사의 대표화랑이에요. 고등학교 때 연대장 출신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자력을 다 가지고 있는데 누구도 안 가려고 그러는 블랙을 지원을 했어요.
어,
자기가 꿈이 그 조국을 위해서 전투하다가 전사하는 게 꿈이었는데 이게 지금 평시 때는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할 수 있는 업무가 뭐냐 그랬더니 블랙이 있다.
가장 위험한
<laughs> 그래가지고 지원을 거기를 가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위험한 걸 하겠다.
그래서
예.
굉장히 위험한 일을 선택한 거 아니에요?
전 재밌었던 것 같은데요.
재밌기는. <laughs>
입사 후 아무도 가기 꺼려하는 해외 위험지에서 무너진 정보망을 혼자 다시 세우고 내부 공작을 수행하며 국정원 최초의 현지 특진을 받습니다. 그의 사십 년 커리어는 전투, 잠입, 정보망 구축, 교섭, 탈출 모든 영역을 하나의 몸으로 수행하는 대한민국 유일의 토탈 에이전트였습니다.
굉장히 위험해서 그 사망, 그러니까 그 임무 수행 중 순직이 많이 일어나는 데가 있어요.
어,
자원했어요.
또
예. 근데 아니 그, 아닙니다.
가정 불화가 심하신가?
그게 일을 갖다가 하는 게 지나쳐가지고 부인을 그 정보원으로 쓰고 있더라고요. 자기가 못 가는데 <laughs> 부인을 보내더라고.
가끔 뭐 망을 보게 하거나 뭐 그런 건 좀 했었어요. <laughs>
그래서 블랙 사상 최초로 현지에서 특진한, 현지에서 간부가 된 직원입니다. 그 그러니까 완전히 와해된 망을 와해된 망을 갖다가 거기서 재건했어요.
어,
어느 어느 지역이라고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어, 그런 점에서는 전설적인
네? 예.
어.
예. 블랙 사상 최초의 차장입니다.
그러기에 십이월 삼일 그날 밤 어느 기관도 감당할 수 없던 미션 임파서블을 결국 홍장원에게 브이아이피 직통 명령으로 전달됩니다. 홍장원, 그는 실패해서는 안 되는 임무의 마지막 수신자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밤 홍장원의 휴대전화가 브이아이피와 직접 연결됩니다. 수화기 너머의 지시는 단 한 줄. 그의 직언엔 이재명 체포해, 야당 의원들 싹 다 잡아들여. 영장도 절차도 법적 근거도 없는 지시. 국가정보기관을 정치에 끌어들이려는 위험한 명령임을 단 한 번에 알아챕니다. 잠시 뒤 연이어 전화가 울립니다. 군정보기관의 최고 책임자 방첩사령관의 전화였습니다. 그는 브이아이피 명령을 확인하듯 체포 대상 인물들의 이름을 하나씩 불러주기 시작했습니다. 홍장원은 그 실명들을 조용히 수첩에 받아 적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름을 쓰는 순간 이미 확신했습니다. 이건 국가를 위한 작전이 아니다. 절차도 영장도 법적 근거도 없는 초헌법적 명령이었습니다.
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좀 어색하고 좀 이상하지 않았냐는 걸 묻는 거예요, 그냥.
예, 답할까요?
어? 네?
예. 대통령이 지시하지도 않았는데 일개 군의 삼성 장군인 방첩사령관이 이재명 야당 대표, 우원식 국회의장, 한동훈 여당 대표를 체포 구금해서 방첩사 구금시설에 구금하고 신문하겠다고 하는 거는 그러면 방첩사령관 혼자의 생각이란 말씀이십니까?
네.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예, 그
아니, 그게 요지입니다.
만일 그가 그날 그 명령을 충실히 수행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든 전문가들이 야당의 핵심 인물들은 새벽이 끝나기 전에 이미 그의 손에 체포되어 있었을 것이다 예상합니다. 그날 밤 홍장원은 명령의 복종과 불복종 사이에서 대한민국의 운명을 손에 쥐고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홍장원 국정원 차장 얘기를 저는 홍장원이 누군지 이름도 모르고 처음 듣는 사람인데 십이월 사일 의총장에서 모 의원님이 말씀하시면서 처음 들었어요.
음.
근데 그분 그 배신자 때문에 안 됐다라는 취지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런 배신자를 미리 못 솎아내서 이렇게 실패한 거다는 취지로 얘기를 해서 이건 뭔 말이야 하고 있었던 기억이 나요.
블랙 요원에게 쏟아진 기대는 컸습니다. 계엄 세력은 그가 움직였다면 계엄은 성공했을 것이다. 홍장원은 그 시나리오의 핵심 전력이자 결정적 순간을 책임질 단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를 만든 건 정치적인 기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전쟁 영웅인 해군 제독 아버지, 육이오 참전 간호장교였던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충성, 헌신, 조국, 그 세 단어는 그에게 본능이었습니다. 그의 충성은 정권이 아니라 대한민국 조국에 맞춰져 있었습니다. 칠공칠 특임단 시절 그는 누구보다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군이 정치의 그늘로 끌려 들어가는 순간 현장은 통제불능의 비극으로 변한다는 것을. 역사 속 군의 정치 개입이 남긴 상흔, 특수임무 부대가 움직일 때 벌어지는 치명적 후폭풍까지 그날 떨어진 명령이 그대로 실행된다면 어떤 그림이 펼쳐질지 알고 있었습니다. 시민 앞으로 총구가 향하고 헌정 질서가 무너지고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되돌릴 수 없는 선을 넘는 순간 홍장원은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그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그의 최초의 명령 불복종은 평생을 지배해온 원칙을 지키기 위한 마지막 결단이었습니다. 신사 같은 외모에 뛰어난 언변까지 갖춘 그가 증언대에 서는 순간 사십 년 동안 숨겨졌던 블랙 요원의 이름은 단숨에 전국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평생 읽어온 조선일보가 사설로 그를 공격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조선일보만 보셨습니다. 저는 이대째 구독자고요. 그 신문이 저를 거짓말쟁이라 하더군요. 자신을 만든 세계가 자신을 부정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부터 그에게 또 다른 임무가 시작되었습니다. 총 대신 증언으로 싸워야 하는 새로운 전쟁.
전화를 받으니까 비상계엄 발표하는 걸 확인했냐고 물으셨고, 그다음에 조금 좀 어, 강한 어투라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만 하여튼 이번에 다 잡아들여서 싹 다 정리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정보위에서 말씀하신 그 관련된 내용들을 저한테 얘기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열, 여러 명 그 정치인 체포해라. 이재명 어, 몇 명 정도 체포하라 했죠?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어, 제가 기억하기에는 중간에 뭐 일일이 세질도 않았고 어, 당시 어, 밤중에 전화로 메모지에 막 메모를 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예, 열네 명 정도를 기억합니다.
네. 그리고 계속 있었는데 택도 안 되는 소리라서 끊었다는 얘기 아니에요?
어, 그냥 끊진 않았고요. 그 물론 뭐 속으로는 그런 생각을 했지만
국회 첫 출석에서 블랙요원 신분이 밝혀지고 브이아이피의 지시를 공식 진술했습니다. 헌법재판소 탄핵심판 증언에서는 대통령의 지시와 명단 전달 구조를 구체적으로 밝히며 사건의 핵심 증인이 됐습니다. 이후 방송사의 출연이 쇄도하고 일부 방송에서 사십 년의 침묵을 깨고 그날의 진실과 소회를 밝힙니다. 십일월 윤석열 관련 재판 증언에서는 통화 내용과 전 대통령을 피고인이라 부르며 그날의 명령에 대한 진실을 추궁해 전 국민에게 사이다를 선사합니다.
증인한테 이런 실시간 위치 추적 부탁하는 거 보니까 이 친구 이거 좀 이상하네라는 생각이 들었으면,
피고인 부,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 그 얘기를 하는 게 지금 아니에요.
예.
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인형 사령관이 왜 그렇게, 왜 그런 요청을 한 겁니까?
아니 지금.
그는 지금도 법정으로 국회로 불려가며 진실을 밝히는 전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고립과 비난 속에서 그의 끝나지 않은 임무이자 기나긴 법정의 새로운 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날 밤 그는 부당한 불법 명령에 불복종하자 대가는 바로 돌아와 이틀 만에 파면이 됩니다. 블랙 요원에게 파면이란 사십 년 공적이 사라지고 목숨 걸어 지켜온 충성이 순식간에 먼지처럼 흩어지는 순간입니다. 재판에서 그는 그날 이후 제 번호를 찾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명령을 거부한 순간 그는 조직에서 지워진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비극은 그 이후였습니다. 평생 그림자로 존재했던 그가 이제는 매일 재판장 복도를 걸으며 수십 개의 카메라 앞에 얼굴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 숨어서 살아가야 하는 블랙 요원이 진실을 말한 뒤에는 숨을 수 없는 사람의 운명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의 남은 임무는 체포작전이 아니고 첩보도 전투도 아닙니다. 그저 대한민국의 진실을 지키고 그 진실을 위해 끝까지 싸우는 일이었습니다. 사십 년을 그림자로 살아온 남자, 이제 그는 누구의 보호도 없이 이심, 삼심, 긴 재판 속에서 진실을 증언해야 하는 긴 여정의 임무를 부여받았습니다. 양심에 따른 선택으로 위험마저 감수해야 하는 현실. 이 순간 이 질문이 하나 떠오릅니다. 조국에 대한 애국심과 진실을 지키는 정의감마저 넘치는 이 뛰어난 인재를 어떻게 쓰는 것이 국가적 이익인가요? 잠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이야기를 만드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홍장원, 그의 충정이 인정받고 외롭고 고립됨 없이 국가의 커다란 울타리에서 훌륭한 능력으로 마지막 헌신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